이전이 결정됐지만 몇 년째 갈 곳을 찾지 못하고 있는 광주 군공항. 그런데 왜 경북에서는 대구 통합 신공항을 서로 유치하려는 걸까요?
후손들이 잘 살 수 있는 기반을 만들어서 물려줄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
군공항 이전에 따른 소음 피해 걱정, 거대한 소음 완충 지역을 만들어 최소화시킬 것입니다.
소음이 예를 들어 조금 난다 한들 지역에 큰 보탬이 되고 발전이 된다면 그걸 감수를 안 하고 그 좋은 기회를 또 주겠습니까?
지역경제 활성화의 마중물이 될 군공항 이전 사업은 주민과 함께 만드는 희망의 프로젝트입니다.
뭐 적게는 몇백억에서 몇천억 정도 1년에 어떤 그 군부대가 지역에 끼치는 경제 효과들이 많이 있습니다.
군공항 이전 사업의 가장 중요한 주인공은 바로 주민입니다. 부지 선정부터 결정까지 상생으로 가는 길. 광주 군공항 이전.